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아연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노래할 때 숨을 편안하게 마시는 방법에 대해서 주제를 좀 가져와 봤어요. 사실 노래할 때는 호흡보다는 고음을 조금 더 시원하게 지르고 싶잖아요. 저도 노래방에서 고음 되게 많이 지르는 편인데 결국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완성을 하기 위해서는 이 호흡이라는 친구를 저희가 뗄래야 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어떻게 호흡을 훈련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였다면 오늘은 노래를 할 때 어떻게 숨을 쉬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대한 포인트를 제가 두 가지를 가져왔으니까요. 여러분 처음부터 끝까지 꼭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우선 첫 번째는 코랑 입으로 동시에 호흡을 하는 겁니다. 코로 숨을 마시는데 노래를 할 땐 입을 벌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숨을 이런 식으로 코로 호흡을 마시는데 입을 벌린다란 느낌으로 숨을 마시게 되면 코랑 입으로 동시에 숨을 마실 수 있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인 거죠. 코로 호흡을 하는데 이 상태에서 입을 벌리면 이런 식으로 숨소리가 너무 과하지 않게 호흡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입으로만 호흡을 하게 되면 이렇게 호흡이 과다하게 들어감과 동시에 호흡 소리가 굉장히 크게 날 확률도 높습니다. 그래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하 하다가 하, 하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숨을 마시는 소리가 너무 크게 드러날 확률이 높다는 거죠. 코로 호흡을 마심과 동시에 입을 잘 열고 있으면 코랑 입으로 동시에 호흡을 마실 수 있는 효과가 나타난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코로 호흡을 마실 경우에는 이 비강공명의 포지션도 저희가 계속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고음을 보다 더 효율적이게 할 수도 있겠죠. 비강공명에 대한 내용은 제가 전 영상에 올려놨으니까 그것도 꼭 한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는 바로 노래에 들어가기 반박 전에 호흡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포인트가 정말 중요해요. 제가 수업을 하면서 느낀 포인트가 있는데요. 노래를 할 때 본인이 박자가 잘 안 맞는다는 고민을 가지고 오시는 경우가 꽤 있으세요. 그랬을 때 진짜 박치여서 노래를 부르기 힘들어 하시기보다는 노래를 부를 때에 숨을 마시는 타이밍이 잘못돼서 박자가 밀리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왜냐하면 보통은 노래를 하실 때 다음 소절로 넘어가려고 하면 앞소절의 호흡을 뱉어버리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노래를 계속 불러야 되는 상황에서 라 하고 끌어주거나 라 하고 여운을 주고 호흡을 뱉지 않는 상황에서 들어가기 직전에 마셔주셔야 되는데 라 끝났다. 그 다음에 갑자기 급하게 숨을 마시거나 혹은 숨을 너무 많이 마시거나 박자에 맞지 않게 호흡을 마시니까 노래의 전체적인 박이 흔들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노래를 부를 때는 마디의 끝부분을 절대로 놓지 않고 호흡을 잘 잡아주시다가 반박 전에 숨을 하고 마셔주시는 것이 노래의 박자를 놓치지 않고 부르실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특히 아 나는 바이브레이션이 잘 안 되는 편이지 라고 생각을 해서 끝음을 버려버리시는 경우도 정말 많거든요. 절대 그러지 말아주세요. 왜냐하면 노래는 곡조 있는 시이기 때문에 끝부분을 예쁘게 못 연결한다고 해서 놔버리게 되면 사실 그건 노래라고 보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죠. 노래를 하나의 예쁜 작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끝까지 여운을 잡아주시면서 노래의 다음 박을 챙겨주시면 너무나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바이브레이션이 어렵다 그러면 꼭 페이드 아웃을 해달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노래를 부르시다가 아 이렇게 마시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들어가 달라고 말씀을 드려요. 정말 간단하죠? 간주가 길어서 진짜로 쉬어야 될 때도 물론 있죠. 하지만 노래를 부르고 있는 상황 속에서는 아 이렇게 호흡을 하시는 경우가 다반사이신 분들은 노래 끝에 여운을 잡으실 때 호흡을 절대로 놓지 마시고 음 잡아주셨다가 꼭 반박 전에 쉬어주시는 연습을 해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반박 전에 호흡을 마시는 타이밍을 체크하려면 메트로놈 어플을 통해서 직접 이렇게 카운트를 해보시는 것도 또 하나의 좋은 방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볼게요. 첫 번째, 호흡을 마실 때는 코랑 입으로 동시에 숨을 마신다고 생각하기. 두 번째는 노래를 부를 때에 다음 소절의 반박 전에 호흡을 마셔주기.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노래의 끝부분에 항상 여운을 주시면서 잡은 호흡을 절대로 놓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노래를 부를 때의 호흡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보컬에 대한 유익한 정보 많이 나눠드릴게요. 안녕!